저거 봐. 아빠하고 똑같이 생겼어. <laughs>
뿌이. <laughs>
맛있지 않아? 맛 없나 봐. 난 맛있는데? 현아.
<laughs> 장모님 따라하는 거지? <laughs>
뭐 역사적이기까지 해?
장모님이 사주신 역사적인 아이스크림.
<laughs> 엄마, 아이스크림 좀 자주 사줘야 되겠다. 역사적이네.
맨날 사달라고 하지 그랬어.
<laughs> 어떠세요?
얼른 와봐.
와,
차원이 다르지, 엄마가 사주니까.
50만 배 맛있다.
<laughs>
이거 얼마인지 맞춰봐.
떡볶이 5,000원.
응.
김밥도 5,000원.
땡.
7,000원, 7,000원?
땡.
더 비싸?
응.
와.
6,000원, 8,000원. 둘이 합쳐서 14,000원. 대박이지.